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특별한 곳에 녹화장이 있어서 가는데요. 우리 엠비씨에는 어, 뭐 크리에이티브 센터, 어, 엠드로메다 팀이라는 곳이 있습니다. 음, 최정예 소수의 인우, 이루어진 팀인데요. 어, 기획력 하나로 어, 적은 예산으로 어, 뭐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곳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예산이 없다는 점. 그렇지만 우리 시청자들은 눈높이가 많이 높아졌어요. 그러다 보니 음, 조명에 욕심을 많이 갖게 되는 피디들이 많아졌다. 게 사실은 현실입니다. 네. 그래서 그 우리 김보슬 팀장님의 어, 도움을 요청하셔서 제가 다행히 오늘 음, 크게 하는 일이 없어서 오늘 그 곳을 조명 자문하러, 예, 도와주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. 아주 어떤 일이 벌어질지 뭐 긴장도 되고 어, 흥미진진합니다. 엠비씨 스튜디오에는 어, 조명 바턴이 있고 전기 시설이 안정적이고 뭐 전기 그 허용 용량이 뭐 넘쳐나고 뭐 장비 넘쳐나고 뭐 예산도 어, 뭐 넉넉하고 아주 편리하고 쉽게 어, 음, 접근할 수 있는데요. 아, 오늘의 최대의 핵심은 어떻게 적은 예산으로 조명을 극대화시키는지가 오늘 관건입니다. 아, 사실 어, 유튜브 뮤직비디오를 보면은 뭐 조명이 많이 들어간 어, 뮤직비디오도 있긴 하지만 아, 발라드곡 같은 거는 사실은 감성을 호소하기 때문에 아, 어떻게 찍느냐, 예. 뭐 조명이 뭐 무빙 라이트라든지 뭐 엘이디 라이트 같이 이렇게 인위, 인위적인 가공적인 조명이 아닌 아, 감성적인 조명들로 이렇게 접근을 하는 했던 그런 뮤직비디오가 많은데요. 오늘도 그와 같은 일들을 할 것 같습니다. 예.
음, 총 세 팀이 나온다고 하는데, 예, 그 세 팀이 각각의 다른, 음, 뮤직, 음악, 어, 이 너무나 달라서 과연 우리가 갖고 있는 그런 장비들을 어떻게 잘 활용할지가, 예, 고민이긴 합니다. 예. 음, 뭐 한옥이라고 그러면은 뭐 되게 고풍스럽고, 어, 멋질 것 같지만, 아, 조명 입장에서는, 음, 많은 어려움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. 물론 한옥을 배경으로 마당에서, 어, 촬영을 할 때는, 어, 전혀 나쁘지 않다고 봐요. 잘 나올 수 있는데, 한옥 내부로 들어가면은, 아, 사실 나무들로 둘러싸여 있잖아요. 어, 그리고 그 한옥이라는 자체가 창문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. 예, 빛이 들어오는 게 많이 적다. 그래서, 어, 뭐, 잘, 자칫하다간 칙칙할 수가 있는 점이 있고요. 단점이 있고요. 두 번째는 이 동양인의 피부와 이 한옥의 색깔이 좀 많이 비슷해요. 그래서, 어, 사람이 그렇게 도드라 보이지 않는다. 가수들이 그렇게 도드라 보이지 않아서, 음, 그 한옥의 기둥 이런 색깔과 묻힐 수가 있다. 그 한옥 기둥에, 어, 가수들의 얼굴이 묻힐 수가 있다. 예. 두 번째 단점이 그렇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, 어, 세 번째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나무 숲, 나무 이런 사진 촬영 음, 한번 유심히 보세요. 보시면 알겠지만, 아, 순광? 순광, 역광이라는 그 빛이 있는데요. 아, 순광은 카메라의 위치랑, 아, 조명의 위치랑 같은 방향에 있는 것을 우리는 순광, 그리고, 아, 그렇지 않고 카메라의 방향에 반대해서 방향으로 조명이 들어오는 걸 우리 역광이라고 하는데요. 아, 나무 사진, 숲 사진을 보면은 대부분이 다 역광 사진입니다. 예. 그 나무 사이사이에 빛이 이렇게 새 들어왔을 때, 어, 카메라로 그런 빛이 새 들어왔을 때 우리는 멋진 그림이라고 하는데요. 음, 순광으로 보이는 그 사진보다는 훨씬 더, 어, 입체적이고, 어, 산뜻하고, 음, 그런 느낌을, 어, 받을 수 있습니다. 네. 좀 이따 한번 설치 현장을 한번 보시죠.